예, 오늘은 나병 치유받은 나아만, 나병에서 치유받은 나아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는 나아만 장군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칭찬에 보면은 유대인들의 신앙생활을 칭찬하는 법이 없고 이방인들, 그 엘리야 시대 때에 3년 6개월 동안 가뭄 가운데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시리아의 시돈 여자 사르밧의 그 믿음을 칭찬해 주셨어요. 사르밧의 믿음. 그리고 나아만, 시리아의 장군이었던 나아만 장군, 이렇게 이방인들의 믿음을 칭찬해 주면서 이만한 믿음을 이스라엘 가운데 본 적이 없다고. 구약 성경의 두 대표적인 인물로 사르밧 여인 그리고 나아만 장군의 믿음을 칭찬해 주셨는데, 누가복음 4장 27절에 나옵니다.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을 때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엘리야 시대도 시돈 여자, 사렙다 여자가 과부가 축복을 받았고, 또 엘리사 시대에도 이스라엘에도 많은 문둥병자가 있었는데 그 가운데 멀리 이방 나라에 나아만 장군이 고침을 받았다. 그렇게 이방 사람들 칭찬해 줍니다. 이 나아만이라고 하는 뜻은, 나아만은 즐거운, 유쾌한, 은혜스러운 그런 좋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구약에 그 나오미가 있잖아요. 나오미의 뜻도 이 나아만과 같습니다. 즐거운, 유쾌한, 상쾌한, 은혜로운 그런 좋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나오미도. 나아만도 이제 이방인으로서, 이방 사람으로서 좋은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아람 시리아 왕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 나라에 큰 공을 세운 구국의 영웅이었어요. 전쟁마다 승리를 거두어서 나라를 튼튼하게 하고 안전하게 하고 그랬던 구국 영웅이었던, 아주 이름이 명성 있는 우리나라 이순신 같은 그런 유명한 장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몸에 나병, 우리가 흔히 문둥병이라는 말을 옛날에 썼는데 이제 요즘에는 나병이라고 이제 성경에 그렇게 나옵니다. 나병이 들었어요. 그래서 근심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이 이렇게 이름이 있고 명성이 있고 그런 장군인데 온몸에 나병이 발해가지고선 곪아 터지고 아프고 고름나고 그냥 힘듭니다. 아무리 강력한 지위에 있다 할지라도 인생은 다 취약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데 나아만 장군같이 아주 영웅이고 존경받는 사람이고 명예와 권세, 부 모두를 가졌다 할지라도 그냥 온몸이 병들으니까 아주 견딜 수가 없습니다. 반점이 생기고 탈모가 생기고 신경이 무뎌지고 바늘로 찔러도 감각이 없고 손가락 발가락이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이렇게 치명적인 위험이 닥치기 전까지 육체의 건강, 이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지 못하고 우리가 사는데 병들면은 좀 답답해요. 근데 이 나아만 장군이 병들어는 나병으로 신음하고 있는데 그 부인도 얼마나 근심이 많았겠어요. 그때에 이 부인에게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조그만 계집종이 하나 있었어요. 이 계집종이 다가와서 속삭입니다. 마님, 우리 주인 어른 나아만 장군께서 그렇게 유명하신데 나병으로 고생하시는데 우리 이스라엘 나라에 머리가 대머리인 그런 훌륭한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는 못 고치는 병도 없고 위대한 선지자인데 나아만 장군도 가서 기도받으면 나을 것 같습니다. 귀뜸해졌어요.
엘리사?
엘리사의 머리가 대머리잖아요. 엘리사를 이제 소개해줬어요. 그러니까 이 부인이 그냥 자기 남편에게 얘기하고 이 나아만 장군은 임금한테 가서 얘기했습니다. 아, 우리 집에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계집아이 종이 있는데 여차여차 얘기하면서 자기 나라에 훌륭한 예언자가 있어서 그의 기도를 받으면 낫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좋게 얘기해. 아, 그러냐고. 그럼 내가 편지를 한 장 추천서로 써줄 테니까 이걸 갖다가 이스라엘 왕에게 가서 전달해주고 건강 얻어가지고 돌아와라 하고 이제 특별 휴가까지 주었어요. 그래서 나아만이 이제 임금님 친서를 들고 이스라엘 왕에게 가서 그 왕이 자기 나라 왕이 직접 쓴 친서를 이스라엘 왕에게 갖다 전달했어요. 그 왕이 이스라엘 왕이 이렇게 받아보니까 아, 내 종 나아만이 문둥병이 걸렸는데 좀 이 병을 좀 고쳐달라 하는 내용입니다. 임금이 크게 근심하면서 내가 어찌 하나님이냐, 이렇게 그 더러운 병을 내가 고친다는 말인가. 그래서 크게 근심에 빠져가지고 음식도 못 먹고 이거 전쟁하려고 수작 부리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때 이 소식을 들은 엘리야가 찾아와서 엘리야가 이제 소식을 보냈어요. 아, 임금이시여, 그 사람을 나한테 보내시오. 그거 뭐 그렇게 그거 가지고 걱정합니까? 그럽니다. 그래서 임금님이 이제 나아만 장군을 불러가지고서 우리나라에 저 엘리사라는 선생이 있으니까 머리가 대머리고 반짝반짝합니다. 가서 기도받고 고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이제 마차를 타고서 따가닥 따가닥 하면서 엘리사를 찾아갔어요. 그래서 얘기를 하니까 이 엘리사는 코빼기도 안 내보이고 자기의 종을 불러서 가서 이렇게 그 나아만에게 전해줘라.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하면 깨끗해진다고 전해라. 그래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굉장히 무리하고 괘씸해. 한 나라의 큰 나라의 대국에 그 군대 장관이 왔으면 그 나와서 정중히 인사하고 또 여호와 이름을 크게 부르면서 자기의 환처에 손을 얹고 안수해서 고칠 것이지 어떻게 얼굴 코빼기도 안 내보내고 종을 내보내가지고 그렇게 전한단 말인가. 차라리 내 나라에 가서 깨끗한 강물에 가서 목욕을 하는 게 낫겠지. 분노를 그냥 막 화가 치밀어 가지고서 얼굴 표정 보세요. 막 이그러져 가지고서는 아이 못된 놈의 선지자로구나. 그래서 막 분개하면서 차라리 내 나라에 가서 나마강이라든지 좋은 바르빌 강에 가서 목욕하는 게 낫겠다. 분노하면서 이제 돌아섰습니다. 그때에 그 자기의 졸개 가운데 하나가 와서 얘기하는 겁니다. 어우, 어른이시여, 장군이시여, 그거 가서 목욕하는 게 뭘 어렵습니까? 더 큰 일을 시켜도 산을 뭐 큰 바위돌을 메고서 산으로 올라가라도 할 판인데 가서 목욕하는 게 뭘 어려워가지고 그거 불순종하려고 하십니까? 그러면서 쫄개가 와서 얘기하는 겁니다. 더 큰 일을 시켜도 우리가 할 판인데, 그래서 그 병을 고치는 게 목적이지 목욕하는 게 뭘 어려워서 그렇게 불순종하십니까? 그래서 생각해보니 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단강에 가서 찾아갑니다. 탈무드에 보면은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만인에게 잘 경청하고 듣고 배우는 사람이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런데 이 나아만도 비록 자기의 작은 쫄병이지만, 그렇지만 생각해 보니까 사실 그래요. 뭐 목욕하는 게 어렵다고 그렇게 내가 화를 냈을까? 화를 삭히면서 요단강에 내려가서 목욕을 하고 했습니다. 옷을 벗고 요단강에 들어갔어요. 예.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 행동에 옮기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훌륭한 종이 있다 할지라도, 예언자가 있어도 그 말대로 실천해야지 행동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요단강에 내려갔어요. 붕어들이 와서 이렇게 막 상처를 핥아먹고 그럽니다. 한번 목욕하고 나와서 보니까 상당히 좀 꼬들꼬들해지고 이 피부들이 그냥 붕어들이 핥아먹어서 그런지 고름나고 막 그 상처 나는 것이 많이 아물어졌어요. 어우, 상황이 많이 좋아졌네. 이 병 고치는 이 장면을 보면은 7번 그 물에 담거라 그런 말이 나오는데, 점진적인 고침, 점진적인 좋아지는 겁니다. 병이 한꺼번에 금방 낫는 것도 있지만 나아만 장군의 그 피부병은 점진적으로 한 번 목욕하고 나니까 꼬들꼬들해지고, 두 번째 목욕하고 나오니까 피가 나고 고름 나던 것이 다 멈춰버렸어요. 또 다시 목욕하고 나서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 상태가 좋아진 거예요. 네 번째 또 목욕하고 나니까 온몸에 참 그 아픈 증세도 없고 그 몸에 피나는 것도 고름 나는 것이 없어지고 좋아졌습니다. 다섯 번째 목욕하고 또 나서 보니까 상당히 피부 색깔도 좋아지고 상태가 그냥 많이 확 눈에 달라게 달라졌습니다. 여섯 번째 목욕하고 나니까 이제 뭐 온몸이 그냥 많이 산뜻해지고 상태가 참 좋아진 겁니다. 마지막에 일곱 번째 목욕하고 나니까 그냥 피부가 어린아이 피부처럼 깨끗해지고 야들야들해지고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났어요. 이 사람이 그냥 크게 감동하면서, 아우, 내가 이제 새로 났구나. 내 피부가 어린아이 피부처럼 이렇게 아주 윤기 있고 부드러워졌구나. 내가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어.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건강 얻어가지고 자기 병이 난 것에 대해서 사례를 엘리사 그 고국에서 올 때 준비해온 여러 가지 보물로 가지고 엘리사에게 감사의 표시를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엘리사는 그것을 받지 않습니다. 엘리사 선생님은 그 많은 귀중품들, 보물들 이런 것을 사례를 전부 거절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마음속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자기가 전부 다 거절했어요. 선물 주는 것을. 예, 참 문제가 우리 은사를, 하나님 주신 은사를 사유하는 것이 이제 사유화한다는 얘기는 자기의 개인화하는 겁니다. 예, 어떤 사람은 그 어머니가 병이 나가지고서는 유명한 저희 여의도의 유명한 목사님을 불러다가 가정 예배를 이제 보게 됐는데 2천만 원을 내놔라. 2천만 원 준비해가지고 이제 심방을 받고 기도를 받았는데 아무런 효용이 없어요. 그런데 또 들리는 소문이 무슨 하늘산에 더 훌륭한 종이 있다. 그래서는 그분한테 갔더니 2천만 원을 내놔라. 그래서 2천만 원을 내고서는 기도를 받았는데 아무런 효용이 없어요. 그러다가 유명한 무당이 있는데 아주 도력이 있고 그런 무당을 불러다가 이제 그 자기 어머니를 보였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뭐라고 이렇게 좀 몇 마디 하고 이렇게 가더니 어머니가 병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아유, 이게 무당의 효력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거기에 그냥 무당에 심취해가지고 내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엄마의 병을 이 무당, 이 무속의 힘으로 다 고쳐야 되겠다. 그 세계에 빠져가지고 명산마다 다니면서 이렇게 그냥 기도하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선 이 무당의 세계를 그냥 훤히 들여다보게 돼서 이 사람이 유명한 자기 자신이 무당이 돼버린 거야. 그래. 엄마 병을 고치려고 하다가.
에녹이었던가 그 사람이?
예. 박인옥인가 하는. 그래서 나중에는 이 사람이 이제 예수를 믿어가지고 신학교를 나오고, 그리고서는 자기가 이제 무속의 세계에 빠져서 귀신을 접신하고 그랬던 체험을 책으로 써가지고 <laughs> 굉장히 유명해진 박연옥 목사의 얘기가 있습니다만, 한국 교회가 이렇게 은사를 사유하고 또 교회 목사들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권력을, 이 검찰들, 검사들 이런 사람은 권력을 갖다 사유하고, 또 판사들도 무슨 무슨 그 내란범을 갖다가 시간별로다가 뭐 이렇게 쪼개가지고 기소해가지고서는 무죄 그러다가 석방해줘서 풀어주고 그러는, 자기 멋대로 그냥 판결하고 기소하고 그러는 현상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도탄에 빠진 게 나라가. 권력을 국민이 이렇게 권력을 공적으로 잘 다스리라고 공권력을 부여했는데 그것을 사유화해가지고 자기 멋대로 기소하고 자기 멋대로 또 판사들도 모든 것을 그냥 투명하고 또 공평하고 아주 공명정대하게 아주 이렇게 합리적이고 선명하고 밝게 이렇게 판결도 하고 기소도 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공무원들도 그 뇌물을 받고 그래가지고서는 이 나라 전체가 그냥 부패한 나라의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별로다가 어떻게 기소를 해가지고서는 방면해주고 판사가 그렇게 하고 또 조희대 대법관도 이미 1심, 2심에서 무죄 판결된 것 같다가 그냥 파기환송해가지고서는 굉장히 치명적인 위험을 이재명 후보에게 주려고 그런 계략을 가지고 이제 획책을 저지르고 그래서 국민의 본 공분을 사게 됐잖아요. 이 모든 것이 그냥 참 공명정대하고 바르게 이 공무원들과 이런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이 모든 것을 자기 멋대로 그냥 판결을 하고 심판하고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성직자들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갖다가 사유화해 가지고 자기의 사리사욕에 빠져가지고서는 뇌물을 받듯이 그렇게 그런 현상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한국 사회 전체가 종교계나 사회나 어려움을 많이 처하고 있는데 엘리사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 지긋지긋한 병이 고쳐졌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그러고서는 뇌물을 다 거부하니까 이 장군이 눈동자가 달라졌어요. 그래서 그렇다고 그러면은 내가 주는 이 뇌물이 아니고 감사해가지고 우러나서 드리려고 했던 이 금은보화 이 모든 것을 거둡니다. 그 대신에 이 당신 집에 있는 정원의 이 흙을 좀 저에게 주십시오. 나아만 장군이 그걸 요구했어요. 그래서 내 나라로 가서 내가 자주 이스라엘 이 거룩한 땅까지 와서 예배드리지 못하니까 내 정원에다가 이것을 마당에다 쭉 뿌려놓고 거기다가 작은 기도처를 만들어 세워놓고, 그래서 그 땅에서 하나님께 번제도 드리고 화목제도 드리고 하나님을 공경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흙이야 이 언덕배기가 얼마든지 파가지고 가라. 그래서 두 필이 끄는 마차에다가 이제 흙을 잔뜩 싣고 가서 자기 조국에 가서 성지까지 거룩한 이 땅까지 와서 예배드리는 못하지만 내 나라 내 정원에다가 흙을 덮이고 거기다가 정자도 짓고 제단 예배 처소를 정하고서 하나님을 내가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부탁하니까 이제 허락합니다. 편안히 가서 하나님을 공경을 잘해라. 돌려줘서 마차 두 마리 피는 끄는 마차에다가 그걸 잔뜩 싣고 자기 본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런 현상들 어떻게 보면 뭐 미신이다. 뭐 거기에 뭐 흙에 무슨 능력이 있다고 그걸 파가지고 하느냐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오늘날도 뭐 그러기가 쉬워요. 나도 이제 성질대 가면은 요단 강물을 담아가지고 와서 그걸로 세례식을 베풀기도 했고, 또 가나에 가서 포도주, 가나 포도주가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그 가나에 포도주를 팔아요. 포도주를 사다가 성찬도 하고 그랬는데, 이런 것이 미신이라고 그냥 다 폄하하지 말고 예수께서 아람 나아만 장군의 나병 치유를 칭찬하시면서 그러면서 그에게 자기 정원의 뜰을 갖다가 얼마든지 파다가 당신들 뜰에다 갖다 뿌리고 거기다가 기도처를 정하고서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허락을 했어요. 이런 것들 어떻게 보면은 불완전한 것 같지만 이러한 불완전한 것도 주님께서는 받으시고 역사하신다 하는 겁니다.
아파.
그래서 그 흙이 뭐 미신이 거기에 무슨 능력이 붙어가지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그냥 단순한 믿음을 좋게 본 겁니다. 요단강물 받아다가 뭐 세례 <laughs> 받았다고 해서 더 능력이 있는 세례는 아니지만 그냥 기념된 성지에 가서 물을 담아다 세례를 주거나, 또 거기에 또 어디야 그 베들레헴에 가면은 감람나무로다가 가시가 돋친 그 십자가를 만들어서 팔아요. 뭐 한 1, 2불 이렇게 싸게 파는데, 그것도 한국 기독교인들 한번 가면은 싹 그냥 매장에 있는 것에서 다 휩쓸어 가요.
<laughs> 비누도 싸게 싸게 싸.
싸고 그냥 기념이 되거든. 그런 것을 그냥 무조건 다 이런 건 미신이다, 그렇게 매도할 필요는 없고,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조금씩 또 자라고 하나님을 잘 공경하는 기회가 되면 좋은 겁니다. 사해바다 가면 또 뭘 파느냐면은 그 진흙을 가지고 사해에 그 진흙을 가지고서 비누를 만들어 가지고 사회에 피부병 환자가 많이 와요. 그러니까 굉장히 효임이 좋은 비누라 해서 그것도 이제 사가지고 이제 오기도 합니다. 이런 현상도 오늘도 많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모두가 그냥 다 미신이고 쓸모없는 일이라고 폄하하고 비난할 것이 아니라 이 작은 것들을 통해서도 우리의 믿음에 도움이 된다고 그러면은 이 엘리사는 그것을 그냥 야단치지 않고 허용을 하고 가서 하나님을 잘 경외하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생겼냐면 이 엘리사가
종, 게하시.
엘리사의 종이 보니까 자기의 스승이 하는 일이 참 옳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은 금은보화를 가지고 예물을 드리는데 그걸 그냥 안 받고 그냥 돌려보내니까 막 쫓아가서, 아이고 조금만 지금 신학생이 하나가 왔는데 옷도 변변치 못하고 그래서 그런데 옷 살 그런 돈만 조금 좀 달라. <laughs> 그래가지고 몰래 가서 이제 가져왔어요.
옷과 금인가? 갖고 온 게?
뭔가 하여튼 조금 받아가지고 왔어요. 그랬더니 엘리사 선생님 보고 너 어디 갔다 그렇게 와가지고 막 불안해하느냐? 그러니까 아, 화장실에 가서 있었습니다. 너 내가 다 내 영으로 다 보고 왔어. 솔직히 얘기해. 그래서 야단 맞고 내가 지금이 그런 물건을 탐하고 뇌물에 눈이 밝아야 될 때냐? 나아만에게 붙어있던 문둥병이 네 몸에 들어갈 것이다. 순식간에 이 사람이 지금 막 온몸에 피부가 그냥 곪아 터지고 막 고름이 나오고 나아만 장군에 붙었던 더러운 병이 그 사욕에 빠져있던 게하시에게 들어가서 고통을 당하게 됐다 하는 그런 교훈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게하시 같이 또 우리 한국 교회들도 만연하는, 한국 사회에 만연하는 그 공권력을 사유하고 또 교회에서도 성직의 은사를, 하나님 주시는 은사를 사유하는 그런 비리들을 우리가 근절하여서 엘리사 같이 그 금은보화를 주더라도 다 단절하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라.
아, 삽비라.
깨끗하게 비사유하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초대교회가 성령 받고 거듭난 것은 그냥 사유 재산을 전부 포기한 겁니다. 자진해가지고 바나바도 그 큰 부자였던 거 전부 사도의 발 앞에 갖다 놓아가지고 결혼하지 못하던 젊은 사람들 결혼하게 해주고, 병들어 고생하는 사람들 병도 고쳐주고, 굶어 시달리는 사람들 인생 곧 해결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초대교회가 크게 부흥되었습니다. 자기를 내어주는 이타적인 신앙을 갖게 되는데, 이런 신앙을 엘리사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가지고 우리가 또 실천할 수 있기를 바라고, 여리고의 여리고를 침범으로 갔던 전투에 참여했던 그 누구예요? 그 여리고에 갔다가 애굽산, 시날산 일두 한 벌과 금덩어리, 은덩어리를 갖다가 훔쳐서 자기 집에다가 숨겨놨던
누구지?
<laughs>
아간.
아간과 같은 그런 사유하려는 사리사욕에 빠져있는 그런 마음들.
이 사람 저 식구들 다 죽었지?
네.
야,
아나니아와 삽비라같이 하나님께 전재산을 바친다고 해놓고 반을 싹 잘라가지고서는 속였던, 하나님을 속였던 아나니아 삽비라가 순식간에 탐심과 함께 그가 죽어버립니다.
주여, 주님. 아이고, 두려움이.
이런 탐심을 우리가 버리고 사리사욕을 다 버리면서 회개하고 우리가 우리를 비우는, 비사유하는 그런 정신을 나아만 장군에게서 그 일화에서 배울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가 아무리 권력을 가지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그런다 할지라도 이렇게 참 그에게도 그 치명적인 병이 있었던 것처럼 모든 인생은 불쌍한 겁니다.
죄지만 맞아.
오늘도 나아만 장군처럼 믿음의 새싹이, 그렇지만 그 나아만 장군이 자기 집의 계집종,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아온 그 <laughs> 변변치 못한 아이의 말을 잘 경청했어요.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계집종의 말도 잘 듣고 또 자기의 쫄개의 말도 잘 들었어요. 화가 나서 그냥 차라리 내 나라 가서 한강에 가서 목욕한 게 낫지. 그러고서는 화나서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쫄개가, 아이 장군님, 더 힘든 일을 시켜도 순종하면서 해야 될 건데 그거 쉬운 것을 왜 못하십니까? 그러니까 그 말을 잘 경청해서 실천하고 나니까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도 늘 날마다 우리에게 주는 새싹 한 포기를 보면서도 경이로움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교훈을 가지고 좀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려지고 있습니다. 대통령도 새로 뽑고 빛의 혁명을 이루어가야 될 그런 시대에 우리에게도 늘 작은 줄이 우리 주변에 작게 피어나는 새싹들, 가능성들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가지고서 더 점진적인 변화를 일으켜갈 수 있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숨차.
잠시 묵상 기도를 드리겠습니다.